한다.
성률이한테 올린 뒤야 또 그랬다가 또 할아버지가 맨날 그러는 줄
응.
야,
안다 이제.
응.
재원아 할아버지한테 한번 귀찮게 가봐.
할머니, 할아버지 뽀뽀 좀 해드려봐. 쪽 하는 거.
아니 그거 할아버지 좀 먹여드려.
응.
뽀뽀.
응. 할아버지 먹여드려. 털어서.
찍찍찍.
응, 응.
먹어.
아이고, 아이고.
깜짝 놀라.
진짜인 줄 알아.
호주머니 다녀네.
아유, 주머니 진짜인 줄 알아, 이제.
해지마니.
응.
이, 이. 내가 여기 있어.
그러니까 요런 것만 사는 사람도 있어.
응, 맞아요. 요런 것만.
음, 음, 음.
먹기는 요런 게. 할아버지 안마 좀 해드려봐. 응? 재현아, 할아버지 안마 좀 해줘봐.
아이씨.
음, 고구마는 여기 집에 것도 맛있어.
응, 아, 맛있어.
음.
응.